예, 이성혁 이사님이 가운데 물 골에다가 편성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골에다 편성을 하고 있어요. 근데 현재 바람이 너무 세게 불기 때문에 이게 낚시하는데 많은 지장이 있습니다. 바람 소리 때문에도 그렇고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은 얼음구멍이 자꾸 얼어붙니까, 네, 그런 거에 낚시하기가 어려워지죠. 네, 텐트 흔들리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네, 지금 건져 놓은 거는 세수하셨는데 이것도 월척이 안 돼요. 29, 그다음에 두수는 작습니다. 예, 집어제를 만들고 계신데 저 집어제를 살짝 저렇게 묽게 저렇게 개서 쓰고 계십니다. Thank you. 네, 집어제를 만들고 계세요. 지금 바람이 너무 부니까 제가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저렇게 컵에다 싹 아주 묽게 집어제를 만들고 계신데, 저렇게 개는군요. 물에다가 완전히 물식으로, 그러니까 액체를 만들어서 붓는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래요. 저렇게 개서, 그러니까 덩어리로 해는 게 아니고 저렇게 완전히 물에 타서, 예, 천천히 확산돼 나가도록. 이 앞에 한상일 이사님이신데, 여기서 진을 치고 있었는데 저기서, 지금, 낚싯대가, 어휴, 이제 나옵니다. 머리가. 와, 좋네요. 여기서 보기도 여태 못 건지시다가 이제 한 수 건지셨는데, 대단하십니다.
우와, 오, 그렇죠. 손으로 잡았는데 아래 위로 저 늘어지는 거 봐요. 저거 가서 갖고 와볼게요. 아, 이만해요. 오, 근데 월척이 안 돼요. 이게 이렇게 큰데 글쎄 28 좋다. 28.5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그래도 아, 멋있습니다. 여태 한상일 이사님은 못 건지고 계시다가 지금 하나 건졌어요. 그래서 여기 이성혁 이사님이 잡은 데다가 놓는데 저 하얀 색깔 그게 지금 건져 갖고 온 겁니다. 예. 한상일 이사님 사모님이시죠? 예, 1회 우리 낚시협회 장배 연합회 장배 우승자이십니다. 고기 날이 추운데 한수하셔갖고 예, 그 얼음찜 만들기 힘드니까 열로 그냥 갖고 오셨어요. 여기다 넣으시는 거 한번 보시죠.
오, 사이즈 괜찮네요.
예, 아, 더 이상은 바람도 불고 기온이 급강하를 하니까요. 고기가 더 이상은 나오질 않아요. 아까 오전에 세수했던 거, 이성혁 이사님이 세수했던 거 하고 한상일 이사님 한수, 그 다음에 한상일 이사님 사모님이 한수, 그렇게 해서 도합 5수입니다. 풀어주고 철수하도록 해야겠습니다.
가요?
넣어줘. 둘, 셋, 넷, 다섯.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